엇박자로 팍! 엇박자. 어서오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삼십 개를 사서 교환을 돌려볼까 합니다. 네 개, 네 개 남았어, 네 개. <laughs> 자, 이백오십억, 이백육십억을 써서 이거 삼십 개를 돌리면 여기서 잠깐만, 일단 자, 가자. 삼백억짜리만 나와도 본전이야. 야, 삼백억짜리 나오면은 한 번 더 할까? 삼백억짜리 나오면 한 번 더 할까? 자, 가보죠. 야, 이거 만약에 큰 거 나오면 진짜 한 번 더 해도 되겠는데? 어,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지금이냐? 속았지? 엇박자로 팍! 엇박자 타법. 자, 자, 과연, 과연. 어? 요? 엘비? 알렉산더?
아?
아놀드? 아, 루크쇼? 루크쇼. 루크쇼 얼마냐? 아, 팔십억이야? 아, 팔십억밖에 안 해? 거짓말하는 거지. 거짓말하는 거지. 아! 아! 야, 이백오십억 쓰고 삼십사억 실화냐? 아, 열받아. 그래도 만약에 여기서, 만약에 여기서 얘가 실금으로 했는데, 실금으로 딱 했는데, 얘가 여기서 삼크리가 딱 터져주면서 팔아서 또 타이밍 한번 왔는데, 어, 붙었다. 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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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 진짜 이씨 아유 씨 진짜 이씨 아유 씨. 아, 많이 벌었다. 사십삼억 벌었다. 예. 아이씨. 하.